성도님을 위해 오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제가 창작 동화 짧은 거 하나를 여러분에게 들려줄 텐데요. 제목이 왼손이 나팔꽃과 가시나무라고 하는 그런 창작 동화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나뭇가지에 나팔꽃 줄기들이 넝쿨을 뻗으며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요령이 나팔꽃이 투덜댔어요. 아, 왜 이렇게 답답하지? 숨이 막히는 것 같아. 그래, 너무 좁아. 저리 좀 비켜. 주변이 시끄럽자 할머니 나팔꽃이 궁금해서 고개를 쑥 내밀었죠. 가만히 있자. 응, 알았다, 알았어. 다들 시계 방향으로 감아 올라가는데, 아이쿠, 이 쟤만 반대로 올라가는구나. 그러니 좁을 수밖에. 그러자 오른손잡이 나팔꽃들은 모두 고개를 돌리지 않겠어요? 주룩주룩 비가 내리던 어느 날이었어요. 세찬 바람이 불어와 왼손이 나팔꽃을 막 흔들어대는 거예요. 어지러워. 얘들아, 나 좀 도와줘. 오른손잡이 나팔꽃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죠. 바람은 점점 거세져서 왼손이 나팔꽃이 땅에 떨어지려고 할 그때였어요. 저기, 나라도 괜찮다면 왼손이 나팔꽃아. 왼손이 나팔꽃을 안타깝게 바라보던 가시나무가 더듬거리며 입을 열었어요. 괜찮다면 나에게 기대렴. 가시가 없는 대로 조심해서 넝쿨을 잘 감아봐. 왼손이 나팔꽃은 가시나무를 향해 넝쿨을 뻗었어요. 가시가 넝쿨을 찔렀지만 참을 수 있었죠. 아, 이제야 살 것 같다. 정말 고마워. 고맙긴. 내 몸엔 가시가 많아서 다들 싫어해. 그래서 친구가 없어. 그런데 서로 돕고 사는 건 정말 좋은 거구나. 왼손이 나팔꽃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있잖아. 난 왼손잡인데 넌 내가 싫지 않니? 왼손잡이가 어때서? 생김새나 살아가는 방법이 다르다고 따돌리는 건 좋지 않은 거야. 그래, 그러다 모두 외톨이가 되고 말 거야. 왼손이 나팔꽃아, 우린 더 이상 외톨이가 아니야.
왼손이 나팔꽃은 가시나무를 살며시 끌어안았어요. 바람이 세차게 불어왔지만 왼손이 나팔꽃과 가시나무는 아주 든든했어요.
네, 왼손이 나팔꽃과 가시나무라고 하는 짤막한 창작 동화입니다. 찾다 보니까 이런 동화가 있더라고요. 오늘 말씀과 참 많은 것을 같이 하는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왼손이 나팔꽃과 같은 존재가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에 나오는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을 그대로 쭉 읽어 내려간다 보면 에훗은 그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참 멋지게 사사로 쓰임받은 용사처럼 보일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가 왼손잡이였다는 사실 하나를 가지고 그의 인생이 어떠했을지 우리는 조금이지만 상상을 통해서라도 그가 어떤 삶을 살았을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왼손잡이 에훗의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어떤 사람을 살았을까요? 삶을 살았을까요? 그 시대와 문화를 조금 이해하면 이 에훗이 어떤 삶을 살았을지를 조금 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에훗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두 가지 상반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베냐민이라고 하는 단어는 지파의 이름이죠. 그리고 한 사람의 이름이었고요. 그 뜻을 풀어 우리말로 번역해 보면 이런 겁니다. 오른쪽의 아들, 오른손잡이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오른손잡이의 아들로 이름이 있는 그 지파 안에 왼손잡이를 가지고 태어난 에훗이 있습니다. 두 상반되는 이 단어가 그가 어떤 삶을 살았을지 성경은 비록 자세하게 기록해 내었지는 않았지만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았을지를 조금이나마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게 만드는 거죠. 예나 지금이나 우리 사회는 어느 손잡이의 중심일까요? 오른손잡이. 여기 왼손잡이 있으셔요? 저희 집에도 두 명의 왼손잡이가 있습니다. 엄마와 딸이 왼손잡이에요. 밥 먹을 때도 잘 앉아야 합니다. 그래야 손길이 부딪히지를 않지요. 과거나 지금이나 거의 모든 사회가 오른손잡이 위주의 그런 사회였습니다. 모든 손잡이는 누구를 중심으로 만들어졌을까요? 오른손잡이에요. 오른쪽으로 돌려야 문이 열리죠. 왼손잡이는요, 안으로 돌려야 불편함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랬고 과거도 그런 거죠. 그래서 모든 사회 시스템이 과거나 지금이나 오른손잡이가 편하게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지금보다 아마 과거는 더 심했을 겁니다. 그저 이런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라 그 왼손으로 태어났다고 하는 그 이유 하나만 가지고, 그 신체적인 특징 하나만 가지고도 그에게는 큰 넘어야 될 산처럼 다가올 수 있었다는 거지요. 왼손잡이, 특히나 에훗을 보십시오. 그의 부족의 이름이 뭡니까? 오른손잡이의 아들, 오른쪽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러한 지파 안에 왼손잡이로 태어났으니 어떻겠습니까? 처음에는 어렸을 때는 그저 신체적 불편함이 있겠거니 하고 생각했겠지만 사춘기 중2병에 들어가는 그 아이들은 어떻겠습니까? 이 하나의 차이가 인생에 무너지는 차이로 다가와요. 머리 하나만 잘못 잘라도요, 난리가 납니다. 저는요, 애들과 함께 미장원 잘 안 가고 싶어요. 지가 잘라달라고 해서 잘랐더니만 얼굴이 막 죽을 상을 써요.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왜 따라왔냐? 다음부터는 네 혼자 가라. 난 혼자 가겠다. 그때요. 그런 나이잖아요. 그런데 자기만 왼손잡이에요. 얼마나 외톨이 심정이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 고대 사회에서는 그게 굉장히 크게 다가왔던 거죠. 그 화살이 누구에게 먼저 가겠습니까? 부모에게 가겠죠. 왜 나를 왼손잡이로 태어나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렵게 만드냐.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이제는 결국엔 누구를 향한 원망으로 쏟아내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원망으로 쏟아낼 겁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왼손잡이로 태어나게 하셨어요? 이렇게 어렵고 이렇게 힘든데, 이렇게 외톨박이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왼손이 나팔꽃처럼 그렇게 누구도 함께 해주고 싶지 않은 그러한 삶을 살게 나를 만드셨냐고요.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그분을 향한 믿음의 흔들림까지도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성경에는 다시 말하지만 이런 내용이 적혀 있지는 않아요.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내가 그자 입장에서면 어땠을까라고 상상을 해보면 그렇더라는 거죠. 하나님을 향하여, 부모를 향하여, 심지어 자신을 향하여 오른손잡이의 아들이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자기 지파를 향하여 에훗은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쉽지 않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상처가 쌓이고 쌓이고 쌓였겠죠. 하나님을 원망을 넘어서 믿음도 흔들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싶은 그러한 상태에 놓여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왼손잡이 에훗이 마지막에는 어떻게 했을 것 같으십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아 사사로 쓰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결론은 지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 단계까지 가기 위해 에훗이 어떻게 했을 것 같느냐는 거죠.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훗이 다시 원망스러운 하나님 앞에 그 왼손잡이가 가져오는 아픔을 품고 다시 그분 앞에 나아갔을 것 같아 보입니다. 하나님, 나 이렇게 힘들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왼손잡이가 왜 이렇게 힘듭니까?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상처투성이에요 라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죠? 자신에게 연약함을 품고 나아오는 자들을 향하여 가장 먼저 자비와 긍휼을 흘려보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자신 앞에 나온 에훗을 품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쌓인 상처를 치료해 주셨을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멈췄을 것 같지 않아요. 그가 사사로 세워졌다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이 그에게 자신의 마음을 보여주셨을 것 같아 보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자신이 쓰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 보이시거든요. 아브라함에게 그랬고요, 모세에게 그랬습니다. 그런 것처럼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에훗에게 보여주셨던 거죠. 내가 에글론에게 18년 동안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의 소리를 들었어. 나는 그들을 구원하고 싶거든. 그런데 너의 연약한 그 왼손을 내가 쓰고 싶어. 아마 그렇게 하나님께서 에훗에게 이야기하지 않으셨을까요? 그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사사로 쓰임받습니다. 그래서 모압 왕 에글론에게 18년 동안 고통당하던 그에게서 이스라엘 백성을 왼손잡이 에훗이 구원해 내시죠. 그리고 그에게 그의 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80년이라고 하는 평안을 허락해 주십니다. 사사기엔 사사가 몇 명쯤 등장하죠? 대략 12명쯤 등장해요. 12명의 각각이 자기의 사역을 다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 안에 하나님이 평안을 허락하셨거든요. 몇 년이 가장 많았을까요? 에훗입니다. 다른 11명 전부 보면 2명 정도만 40년의 평안을 허락해 주셨어요. 어떤 사사는 8년, 10년, 20년입니다. 그런데 왼손잡이, 누구도 함께하고 싶어하지 않고 끊임없이 상처를 불러오던 그 왼손잡이, 마음의 삶의 상처를 끌어안고 살아가던 그 왼손잡이 에훗을 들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을 주셨는데, 그에게 그를 통해서, 그의 왼손을 통해서 가장 긴 평안, 80년이라고 하는 평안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 연약한 에훗의 바로 그 왼손을 통해서 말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왼손잡이가 얼마나 많았던지 고증해 보면 베냐민 지파의 양손잡이가 그렇게 많았대요. 왜 그랬을 것 같으세요? 지금 뭐 40, 50 이상 되신 분들을 혹시 왼손잡이는 아마 거의 양손잡이 형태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 그렇죠? 부모가요, 매를 들어서라도 오른손을 쓰게 만들었어요. 최소한 밥 먹는 것과 글 쓰는 것은 오른손으로 해야 되지 않겠냐? 라고 하면서 훈련을 시켜서 오른손도 쓰게 만들어서 양손잡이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만큼 왼손잡이는 지금의 우리가 겪는 것과는 그 고대에는 차이가 있었다는 겁니다. 때로는 외톨이로 만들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 왼손잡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악과 연결시키는 오해도 만들어내기도 했다라는 거지요. 그런 아픔을 품고 있던 에훗을 하나님이 붙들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그래야 이스라엘 땅에 80년이라고 하는 긴 평안을 허락하는 일에 사용했던 거죠. 하나님은 에훗의 연약한 그 손, 왼손을 들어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최고의 전략으로 사용하셨던 겁니다. 16절 말씀을 보십시오.
에훗이 칼을 어디에 찼다고 말하죠? 오른쪽 허벅지에 찼다는 거죠. 보통 오른손잡이는 칼을 쉽게 빼고 꽂기 위해서 어느 쪽에 차게 될까요? 왼쪽 허벅지에 차는 거죠. 뺐다 껴야 되니까. 근데 에훗은 왼손잡이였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최고의 전략을 하나님이 에훗에게는 아픔의 근원이었던 그 왼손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에글론 왕을 만나러 갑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오른쪽을 보니까 칼이 없어요. 근데 왼쪽을 보니까 칼이 없는 거죠. 누구나 다 오른손잡이라고 생각했을 거니까. 왼손에 품었던 칼을 뽑아 18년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에그론 왕을 죽입니다. 그 작은 연약함에 그 왼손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허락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에게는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 자신의 자녀가 가지고 있는 왼손잡이와 같은 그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품어줄 연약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독특한 강함을 만들어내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연약함이 무엇이건 간에 그건 쓸모없는 것이 아니에요. 무슨 통로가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역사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나에게는 고통스러운 것일 수도 있어요. 나에게는 숨기고 싶고 버려버리고 싶고 컴플렉스가 되는 그 연약함이 하나님에게는 어떤 통로가 된다는 거죠? 구원의 통로요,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통로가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에훗의 연약한 왼손을 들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최고의 전략으로 사용하셨어요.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연약함을 들어 역사를 일으키는 것은 그때만 끝난 게 아닙니다. 사사 시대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완벽하게 보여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완벽한 왼손잡이처럼 연약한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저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요. 우리가 겪는 삶의 모든 희노애락을 그대로 겪으셨습니다. 뼛속 깊숙이 인간이면 겪는 아픔과 고통, 기쁨과 슬픔이 뭔지, 살아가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경험을 해내셨죠. 그리고 끝내는 무력한 사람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처럼 전능하신 하나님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무력하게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이것만큼 완벽한 왼손잡이의 삶을 보여주는 그 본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이사야를 통해서, 이사야 53장 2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예수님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는 주 앞에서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푸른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에게는 사람이 보기에 왼손잡이처럼 보였던 거예요. 저주받은 인생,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인생처럼 보였습니다. 심지어 3년 동안 예수님이 함께 사역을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나라는 것을 그들이 눈으로 보게 만들고 손으로 만져보게 만들고 귀로 듣게 만들고 입으로 맛보게 만드셨습니다. 모두가 자신이 메시아임을 다 깨닫게 만드셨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내 어떻게 합니까? 그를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저 베들레헴 촌뜨기 정도로 인정했지요. 그가 어떻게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 끝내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런 하나님은 그런 예수님을 들어서 인류를 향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가장 연약한 왼손잡이의 모습을 갖추고 십자가에서 무력하게 죽어버린 그를 들어 부활의 영광을 갖게 하시고 그를 통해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신 겁니다. 그렇게 연약한 왼손잡이와 같은 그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전히 연약한 자를 들어 쓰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왼손잡이 에훗과 같은 그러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나 능력 있거든, 나 지혜 있어, 돈도 있고 힘도 있고, 그렇게 자랑하는 사람을 절대 찾지 않으십니다. 누구를 찾을까요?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내가요? 내가 뭘 할 수 있다고요? 나 왼손잡이잖아요. 능력도 없어요. 외톨이입니다. 아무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요. 어떻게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쓰신다는 겁니까? 라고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그러한 자를 하나님이 찾으시고 그러한 자를 들어서 하나님이 자신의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겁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사람처럼 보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고린도전서 1장 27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우리 하나님은 외모 보지 않아요. 능력 보지 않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와 경험 보지 않아요. 학력 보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마음에 하나님을 품었느냐, 하나님의 뜻을 품었느냐, 그 마음을 보시는 거죠. 그리고 연약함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와 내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인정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들어서 자신의 역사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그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찾으시는 이유예요. 하나님이 찾는 자, 에훗과 같은 왼손잡이 에훗과 같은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누구이겠습니까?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에요. 다른 사람이 아니죠. 에훗은요, 신체적인 특징 하나를 가졌을 뿐입니다. 왼손잡이라고 하는 신체적인 특징. 그러나 저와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왼손잡이였습니다. 저와 우리는 죄 가운데 빠져 살다 영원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가장 나약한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죠. 구원을 얻기 위해 능력도 갖고 있지 못했습니다. 조건도 갖추지 못하고 있던 삶이 저와 우리 죄인된 삶 아니었습니까? 이런 삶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구원해 내셨어요. 그게 바로 우리였습니다. 하나님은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연약한 자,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이유가 우리를 구원하셔서 자신의 놀라운 역사에 동역하는 자로 세워내신 것입니다. 그게 저와 우리예요. 하나님의 찾으시는 자가 성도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들어서 쓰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내가 가진 연약함, 우리 성도님들이 가진 연약함이 무엇입니까? 저와 우리는 전부 다 연약함을 품고 있어요. 나름의 연약함이 다 있습니다. 머리를 생각해 보시면 하나씩 하나씩 기억날 거예요. 그게 무엇이건 간에 하나님이 요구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을 가지고 자신 앞에 나아오라는 겁니다. 에훗이 그랬던 것처럼 너의 연약함은 너를 무너뜨리고 너로 하여금 벗어날 수 없는 주어진 악조건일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내 손에 들려지는 이상 그것은 더 이상 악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 그것을 품고 부끄러워서 숨기고 없는 것처럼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자신 앞에 에훗처럼 가지고 나오라는 거죠. 그게 성도의 삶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여러분 연약함을 다 가지고 나아가면 그 연약함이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다 각자가 가지고 있을 겁니다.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그 왼손잡이 연약함, 그것을 가지고 나아가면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들어 에훗이 그의 왼손으로 이스라엘을 에글론에서 구원하여 80년의 평화를 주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하는 가장 극악한, 가장 연약한 그 삶으로 저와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연약함을 들어 그 역사를 일으켜 내실 겁니다. 그러니요 여러분, 그거 숨길 것이 아닙니다. 그 여러분 앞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사람에게는 말할 수 없어요. 그죠? 사람에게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에게는 숨길 게 없는 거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겪고 있는 그 연약함을 그냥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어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니요, 숨기지 마시고 품고 끊임없이 그 연약함이 나에게 만들어내는 상처를 품고 살지 마십시오. 그걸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그것을 붙들어 에훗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셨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내시게 될 겁니다. 우리 하나님 완벽한 사람 찾지 않아요. 능력 있는 사람 찾지 않습니다. 야, 너 정도 되면, 너의 능력과 돈과 학벌과 이것들 가지면 내가 정말 쓰겠다. 우리 하나님 절대 그거 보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은 그 수많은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능력 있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를 끌어내려요. 능력 없는 자로 만들어버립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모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만한 사람, 그만큼 능력을 가진 사람이 없었어요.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품고 역사를 이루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결과가 뭐였습니까? 살인자요 도망자밖에 안 됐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40년 동안 철저하게 무능력한 자로 만들어버려요. 광야로 내쫓아가지고요. 그를 쓰시려고. 그래서 나 못해요. 하나님이 불렀는데도 나 말도 둔해요. 못해요. 그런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연약한 왼손잡이와 같은 모세를 들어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에훗처럼 말이지요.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이 뭔가요? 경제적 연약함인가요? 능력의 연약함인가요? 자녀의 문제인가요? 직장의 문제입니까? 건강의 문제입니까? 우리 모두는 다양한 왼손잡이를 품고 살아가요. 남들에게 말할 수 없는 것들, 그저 나만 품고 그 안에서 끊임없이 또 다른 상처를 양산해내는 그 연약함, 그 왼손잡이를 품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그런 인생을 향하여 내가 너를 쓰기를 원한다. 그 연약함을 내 앞에 내놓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그 연약한 통로, 나에게 상처를 주던 그 연약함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통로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에훗을 보여주는 이유가 뭡니까? 너희를 쓰시겠다는 거죠. 너의 세워진 그 자리에서 너의 연약함을 통해 세상을 향한 나의 마음을 보여주는 역사의 통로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에훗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가 외톨이요 상처를 가지고 살아갔지만 끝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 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무참하게 죽어버린 그 삶을 통해 우리 하나님은 저와 우리에게 온 인류를 향하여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 연약한 왼손을 통해서 말입니다. 지금도 그 사람을 찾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게 우리라는 사실 숨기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그 발견되는 그때그때마다 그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기대하시고요, 우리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사람을 순종하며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나의 연약함을 통해 우리 하나님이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를 풍성하게 경험하실 거예요. 평생 동안 여러분의 연약함을, 나에게 상처만 주는 그 연약함을 품고 있지 말고 주님 앞에 내어놓음으로 말미암아 그 연약함을 통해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를 풍성하게 경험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